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정말 초보자도 이 꿀팁만 가지면 바로 열 타에서 열다섯 타로 줄일 수 있는 아주 야비한 퍼팅법, 연습법이에요. 단 십 초면 여러분들이 스트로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완벽하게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일 미터 한 클럽 이상일 때는 거의 오케이를 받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 없이 십팔 홀을 마무리 짓는다. 그러면 최소 열 타는 줄지 않을까요? 오늘도 믿고 바로 연습하시면 숏퍼팅이 너무 좋아지는 신세계를 경험하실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숏퍼팅은 거리감보다 방향성이 중요하잖아요. 이 방향성을 결정짓는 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스트로크라 그러죠. 이 헤드 페이스가 똑바로 똑바로 다녀야 우리가 이 숏퍼팅을 했을 때 똑바로 가서 공이 홀인하기가 용이하겠죠. 하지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를 하는 게 이런 우리가 훈련이 안 돼 있다 보니까 흔들리는 거야. 이렇게 스트로크 자체가 일정하지가 않는 거죠. 일정하지 않으면 가다가 내치고 <laughs> 가다가 땡겨치고 뭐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준비물이 필요해요. 저는 여기 지금 라우라우베이의 반키를 갖고 있습니다. 요 키 또는 십 원짜리 동전을 갖고 왔습니다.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뭐 어느 나라 동전이도 상관없어요. 일단 퍼터를 했을 때 뭐 이렇게 왼손이 내려간 옆그립도 있고 오른손이 내려간 뭐 정그립도 있고 뭐 어떻게 잡느냐 이런 건 오늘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 건 또 머리 아프잖아요. 우선 그립을 잡지 마시고 오른손 왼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동전을 잡은 다음에 그은다고 생각해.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긋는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준비했던 이 카드를 가지고 옆으로 긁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손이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그립과 파지법을 맞춰준 상태로 왼손을 잡고 여기 끝에 오른손이 개입되지 않는 형태에서 이렇게 일자로 카드를 긁는다. 긁었다가 앞쪽으로 빼준다. 긁었다가 앞쪽으로 빼준다. 만약에 오른쪽으로 잡으면 오른손에다가 이렇게 일자로 놓으시고 아래에 이렇게 잡고 카드를 일자로 긁었다 일자로 뺀다. 이런 느낌이면 됩니다. 너무 쉽죠? 자, 동전을 잡으면 이렇게 엄지 왼쪽 위에다 얹을게요. 저는 이제 오른손이 내려가 있는 그립이죠. 자, 보이지도 않습니다. 저는 촬영을 위해서 조금 보이게끔.
그래서 동전을 아래로 내려서 완전히 이렇게 손목이 세워져야 아래로 긁겠죠. 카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요렇게 긁으면 요렇게 타원을 그리겠죠. 요 손목이 아래로 완벽하게 수직으로 빠져야 아래로 긁겠죠. 아래로 했다는 거는 손목이 cocking, uncocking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손목이 아래로 내려가는 힘을 주기 때문에 손목이 써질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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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다면 리듬감, 템포, 스트로크까지 한 방에 좋아지는 마법의 연습법이죠. 그러니까 실제 필드 나가서는 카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긁어 긁어 아래로 완전히 수직, uncocking, 그런 다음에 긁어 긁어 이렇게 되면 간단하게 홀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거의 내가 라인을 본 대로 똑바로 갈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숏퍼팅의 확률이 갑자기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하게 됩니다. 그렇다는 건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백 타 기준으로 최소 열 타에서 열다섯 타는 줄어듭니다. 단 삼 분만 투자하세요. 아니 삼 분이 아니라 딱 일 분만 투자하세요. 동전이 있다면 동전으로 갖고 하셔도 되고요. 카드가 있다면 잘 보세요. 요렇게 되면은 약간 라이가 그려지죠. 완벽하게 수직으로 세워준 다음에 왼손으로 카드를 긁어줘도 되고 오른손으로 카드를 긁어준다는 느낌, 요런 느낌으로만 연습을 하신다면 손목의 느낌, 이 느낌은 정말 해본 사람들 뿐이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실전에 나가서도 동전 하나 이렇게 꽂은 다음에 연습할 때 이런 느낌으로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스코어는 바로 열 타, 스무 타 줄어들 겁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연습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왼손, 오른손 상관없습니다. 일단 왼손에다가 이렇게 놓고 완전히 아래로 놓고 왼손으로 긁어준다. 카드를 일자로 일자로 카드를 긁어준다. 반대로 오른손 같은 경우는 오른손 위주로 이렇게 해주고 왼손은 옆에서 잡아준 다음에 최대한 아래 직각으로 해놓고 오른손 위주로 카드를 긁어준다 는 느낌으로 톡 치게 된다면 홀인을 할 수가 있고요. 동일하게 동전도 저는 십 원짜리 돌렸지만 뭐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상관없습니다. 자, 왼손에 잡고 동전, 저는 동전을 잡고 있지만 보이지도 않죠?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 엄지손가락 다 가려져요. 그러면 이 동전을 갖고 이렇게 긁어준다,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리듬감, 템포, 스트로크까지 좋아지는 숏퍼팅이 바로 좋아지는 마법이 생깁니다, 여러분. 저는 되는 것만 알려드려요. 십팔 홀 돈다 그러면 퍼터만 서른여섯 개 매홀 투 퍼터로 마무리 진다면 여러분들 스코어는 장담합니다. 열다섯, 열다섯 타는 바로 줄어듭니다. 무조건 연습하시고 환호의 댓글 다세요.
동전을 잡고 카드를 잡고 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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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일자로 해야 돼요. 요게 핵심 포인트예요. 꼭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스코어가 현저하게 떨어지는 신기한 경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사이판 라오라오베이에서 이상 박하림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